제가 십이월 오일 갑자실이 우리가 박람회가 하나 생겼습니다. 대전, 대전 컨벤션, 대전 컨벤션 십이월 오일 날 여기 원자재, 이 원자재도 저희 회사는 좋은 것만 싹 골라서 갑니다. 좋은 것 싹 골라서 가고, 좋은 거 소비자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해드릴 수 있겠나. 그래서 오셔서 원자재를 가져가셔도 되고요. 원자재 사가 가셔도 되고, 우리인데 가공은 몇 개도 됩니다. 그러면 사실 이 정도 네인트리도 하고 부빙가하고 준비 많이 가 겁니다. 한번 보세요. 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네인트리입니다. 네인트리는 아무 좋은 것만 싹 걸렸습니다. 아, 십이월 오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하겠습니다. 대전, 대전 컨벤션. 아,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대양목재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월평, 월, 저 월계는 지금 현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산 명지는 이십오일부터 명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십이월 구일부터는 대전 월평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방, 원자재 경매도 있는 거 알죠? 십일월 삼십일 날, 십일월 삼십일 날 경매했습니다. 경매했고, 오셔서 또 십이월 이십일 날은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하고, 한 시 이후는 우리가 송년의 밤 있는 거 알고 있죠? 송년의 밤 있으니까 와서 직접 보세요. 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자재. 이렇게 원자재 경매합니다. 이렇게 경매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은 제가 광주, 광주 김대중 컨벤션 와 있습니다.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십이월 오일 날 나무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대양목재 나무꾼 김진원입니다.
버려도 세상이 막아도 Just doing my best. 용서는 없어. 정의를 위해서 맞서 싸우는 거야. 타오르는 불꽃이 내가 되어 견뎌내겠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거짓과 탐욕의 세상 고통에 무뎌지지 마.
대한목재 나무꾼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이대로는 참을 수 없어.
구독 꾹꾹!
구독 꾹꾹!